야, 이거 뭐냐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 이거. 이거 뭐냐고, 이거. 어? 이거 뭐냐고. 이거랑 이거, 이거, 이거. 떡볶이 이거. 먹었던 거 썩은 거. 아가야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없어. 다 먹었어. 목도 막, 목 다 썩어가는 것 같아. 이거 뭐니, 이거. 아, 목줄, 목줄 봐라, 목줄. 가만있어, 기다려. 알았어, 알았어. 이거라 봐, 이거 봐, 이거, 이거. 다 사료도 다 썩어가지고. 저거, 저 똥. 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안 돼. 일로 와. 기다려, 기다려. 에휴, 진짜, 에이, 미치겠다.